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청주 우암산에 위치한 국궁장 활터에 왔어요. 양궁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국궁에 대해서는 좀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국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 좀 해드리려고.
꽂히는 거 아니에요. 맞고 튀어나온 거예요.
맞고 튀어나오는 꽂혀 있는 건 아니고, 난 막 이게 꽂혀가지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
신기해.
자, 정확히 적중했습니다.
활을 쏘는 방법에 대해서 좀 한번 좀 보여줄래요?
이 활이라는 거는 상하 좌우의 밸런스를 정확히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이라도 힘이 쏠리게 될 경우에는 활이 제대로 가지 않을 뿐더러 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땅으로 가는 수가 있죠. 자, 상하 좌우에 대해서 이 부분을 우리가 염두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항상 힘은 단전의 중심을 맞춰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그리고 돌을 던질 때를 생각해 보면은 돌을 이렇게 던질 때하고 이렇게 해서 허리를 이용해서 던질 때하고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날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허리를 이용하는 분들, 초보자분들도 허리를 이용하는 방법을 연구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바란스를 정확히 맞춰가면서 허리를 이용해서 활을 쏘는 방법을 지금 시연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맞았습니다. 저의 몸은, 저의 상단전은 과녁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모든 몸은 균형을 제대로 맞춘 상태입니다. 오른팔과 왼팔은 정확히 균형을 맞추게 될 겁니다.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약간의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자, 오른손과 왼손의 균형이 맞추기 위해서는 약간 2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걸 보고 지사라고 합니다. 자, 금방 맞는 소리가 들렸을 겁니다. 활에 대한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나의 마음을 어떻게 균형을 맞추느냐. 누구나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어떤 성격적인 문제도 오고 사업에 있어서 대인관계에도 문제가 오는 거죠. 자, 활은 심신을 단련시키는 운동인데 그 중에서도 마음에 나의 온몸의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지금도 이 중심을 하단전에 두고 상하 좌우에 맞춰서 다시 한번 발사하겠습니다. 저의 왼팔과 오른팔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약 2초 정도의 시간을 텀을 둬야 됩니다.
자, 맞았습니다. 상하 좌우의 균형이 맞았을 때는 내가 생각했던 그 초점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활을 배우는 목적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의 성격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운동이 바로 이 활입니다. 이 균형을 맞춰서 높낮이를 맞추겠습니다. 자, 정확히 맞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균형을 위한 운동입니다. 이것을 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심신의 마음의 단련이라고 봐야 할. 자, 이번엔 맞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제가 상하의 균형을 맞았지만은 좌우의 균형이 맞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상하 좌우의 균형을 맞춰서 쏘겠습니다. 1차 활에 대한 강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딘가요?